자, 자, 안녕하십니까. 어, 체대대장, 공대장.
어, 중대장 진현용 선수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어렵게 초대 손님을 좀 모셨습니다. 아무래도 전국에 계시는, 어, 체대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그리고 지금 월드컵이죠. 월드컵에, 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또 하고 계시는 우리 이재홍 현 국가대표, 어, 피지컬 코치님 오늘 모셨습니다. 먼 길 오셔서 고맙습니다.
아, 별 말씀.
<laughs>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러시아 월드컵 때 피지컬 코치로 이렇게 월드컵을 갔다 왔고, 지금은 이제 이십이 세 팀 피지컬 코치도 했고, 지금 현재는 이제 백수, 백수입니다, 백수. Free agent, 에프에이. 네.
예, 이제 곧, 곧 또 다시 대표팀에 합류한다는, 어, <laughs> 우리 이재홍 코치님은 저랑 이제 대학원 때, 어, 서울대학교, 어, 운동생리학실에 있을 때, 그때 제가 아마 연구실 실장 하고 있을 때죠.
맞습니다.
네, 그때.
네, 저는 그때 석사 나부랭이.
아, 저는 이제 박사 나부랭이. <laughs> 네, 그때 한참 열심히, 어, 운동하고, 어, 연구도 하고 했던 기억이 났어요.
네.
참 차, 화려한 또 이력을 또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저랑 다른. 저희는 이제 체대 입시를 통해서 서울대학교를 들어왔고, 우리 이재홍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서울대 대학원까지 축구 선수를 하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저는 뭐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축구를 해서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 선수를 했고, 이제 십칠 세 대표 선수까지도 했었고, 근데 이제 부상으로 인해서 제가 빨리 그만두게 됐습니다. 그러고 이제 공부를 해서 저는 이제 영국에, 영국 리버풀 전모대학교로 막 그 석사를 가려고 하다가, 아, 제가 선수를 했다 보니까 영어로 책을 딱 보니까 깜깜해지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또 운 좋게 서울대 형들 몇 명 알게 돼서 서울대 한번 준비해보라고, 석사 준비해보라고 하다 보니까 또 되게 운 좋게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 팀에 가서 또 어떤 팀에서 코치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교육을 받는, 네.
영국에서요? 아니요, 영국에서는 그냥 이제 원수 겸.
겸. 그래서 오늘 체대를 보내는 학부모들이 저희가 이제 오시기 전에 한번 여쭤봤어요. 어떤 게 궁금하냐. 제일 궁금한 부분이 어떻게 서울대를 합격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코치까지, 그것도 국가대표 축구 피지컬 코치까지 갈 수 있었는지, 그 길을 대해서 이렇게 좀 알려주시면.
저는 일단 그 당시 축구 선수 생활을 하면서 수업 자체를 아예 중고등학교 때는 안 들어갔습니다. 안 들어갔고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 선수하다가 삼 학년 때 이제 세종대학교로 편입을 해서 공부를 하는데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진짜 미친 줄 알았거든요.
음. 그리고 공부를 다시 또 다.
어, 처음부터 했죠, 저는. 근데 이제 다른 일반 학생들하고는 다르게 그 편입하자마자 바로 운동생리학을 들었는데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네.
첫 학기는 엄청나게 욕 엄청 먹고, 두 번째 학기는 이제 해부학이 또 있어서, 그러고 이제 제가 이제 무릎 다친 것 때문에 그만둬서 그 공익 근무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영어 공부는 진짜 미친 듯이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생물 보니까 거기 운동생리학 다 있던데.
아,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그, 그거를 다 들었어요. 인터넷 강의로 다 들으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거만 알고, 알고 있어요.
음, 음,
또 화학이랑 공부도 해보니까 재밌고.
자, 그러면 우리 이재홍 코치님께서 지금까지 국가대표 코치가 되는 과정에 있어서 이 순간만큼 제일 중요했다 하는 어떤 순간이었을까요?
어, 우선적으로 저는 선수 커리어가 뛰어난 커리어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보완할 게 저는 필요했고요. 근데 그게 이제 저는 공부였던 것 같아요. 공부였고, 어떻게 보면 제 꿈을 위해서는 저는 서울대는 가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리고 서울대 와서 또 여러 가지 또 경험도 하고 좋은 분들도 만나고 또 좋은 조언도 많이 받고 이렇게 했는데, 저한테는 서울대 왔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음.
네.
뭐 어떤 부분에서 서울대가 의미가 있던가요? 그러니까 대학 리그에서도 뛰어보셨고 세종대로 또 편입을 하셨고 서울대로 이렇게 석사과정으로 진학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꽤 많은 학교들의 다양한 학풍을 겪어보셨잖아요.
음. 네. 일단 좋았던 거는 각 분야에서 그 플랜카드 하나씩 걸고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최고들이 모여있는 곳이었다는 거예요.
네.
최고들끼리 모여있다 보니까 서로를 존중하는 게 느껴졌어요. 남을 함부로 업신여기지 않고 이렇게 서로 존중하고 또 각자 공부할 거는 공부하고, 밥 먹는 시간도 서로 아까워서 같이 안 먹는 사람들도 있었고, 뭐 저 역시도 그랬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뭔가 저는 저만의 꿈을 꾸고 있었는데 이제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다 자기 자신만의 꿈을 꾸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저는 되게 추상적이지가 않았고 다들 구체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이제 다들 한 자리씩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있었던 친구들이.
음, 음. 그러니까 구체적인 꿈을 가지고 도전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네, 저는 그걸 느꼈어요.
서울대라는 집단이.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직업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축구팀에서 피지컬 트레이너가 담당하는 게 일반 코치, 감독과 차이점이 있다면 뭔가요?
그러니까 지금 과거에는 좀 많이 나눴어요. 이제 지금은 많이 융합이 되고 통합이 되는 시기라 그 용어 자체도 피지컬 트레이너가 있고 피지컬 코치가 있고, 근데 이제 피지컬 트레이너랑 피지컬 코치랑 같은지 다른지 그거부터 일단 사람들이 잘 모르거든요.
음.
근데 제가 협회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계약서상에 피지컬 트레이너는 피지컬 코치를 도와서 선수 컨디션 관리에 만전을 기한다, 그 문구가 있었거든요. 그 문구만 봐도 피지컬 트레이너랑 피지컬 코치는 다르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제가 피지컬 트레이너였을 때는 런던 올림픽 팀 홍명보 감독님 서포트했던 그분을 제가 서포트했기 때문에 배우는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피지컬 트레이너로 계약을 했고, 제가 메인으로서 팀에 일을 할 때는 제가 피지컬 코치로 바꿨어요. 왜냐면 그래서 약간 역할에 대한 부분들이 똑같아요. 근데 이제 계약서상에 자격이 되냐 안 되냐, 그거는 이제 코칭 라이센스가 있냐 없냐. 이 축구라는 맥락 내에서 저희 피지컬적인 부분들을 발전시켜야 돼요. 왜냐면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피지컬 트레이닝은 어떤 퍼포먼스 센터 가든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축구 전문적인 피지컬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각 포지션마다 뛰는 거리가 다르고 뛰는 패턴이 다르고 선수의 신체 구성 자체도 일단 다르고, 뭐 예를 들어서 센터백은 최소한 백팔십오는 돼야 돼. 근데 양쪽 풀백이나 양쪽 윙들은 그렇게 안 커도 되거든요. 왜냐면 체력적인 요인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대학원에서 이제 배운 논문을 통해서 선수들 한 명 한 명 한 명에게 지금 너가 이런 부분에서 부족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완해야 된다라는 어떤 결론을 도출할 수 있고, 그러니까 선수로서의 경험 더하기 학문 혹은 공부, 연구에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좀 탐색 가능한 진로다. 피지컬 트레이너들이 또 보완해줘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